이사야서 육십이 장 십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육십이 장 십 절. 이사야서 육십이 장 십 절입니다. 다 찾으셨죠? 우리 같이 말씀을 공독합니다. 성문으로 나아가라, 나아가라. 백성이 올 길을 닦으라. 큰 길을 수축하고 수축하라. 도를 제하라. 만민을 위하여 기치를 들라. 아멘. 어, 우리가 이렇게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 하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서 예수를 믿게 됩니다. 제가 어렸을 때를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그때 나의 할머니, 우리 아버님, 어머님, 또 나를 가르쳐 주셨던 주일학교 선생님, 장로님, 권사님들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분들이 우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믿음 생활할 수 있는 길을 닦아주신 것입니다. 참 감사한 겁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아, 함정은 많고 타락의 길은 널려져 있고 까딱 잘못하면 망가지는 생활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분들이 기도하고 말씀을 전해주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의 삶이 있게 되는 거란 말이죠. 이런 사실을 잘 알고 내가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대로를 수축해야 되겠다. 그것을 꼭 아시고, 오전 열한 시 때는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대로를 수축하는 것을 얘기했죠. 그래서 무덤을 개장하고 파하는 것을 비유로 해서 말씀드렸고, 자녀를 위해서 정말 해야 될 게 예수 믿어야 된다. 그 다음에 우상을 버려야 된다. 제사 지내는 것을 버려야 된다. 그런 말씀을 주셔서 반드시 그러면 좋습니다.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들으면은 꼭 들어야 될 내용이죠. 정말 들어야 될 내용이죠. 진짜 어, 이번 주도 그, 근 한 칠십여 년 동안 어, 스님 생활한 사람 그분에게 복음을 전했는데, 다 복음을 듣는데 예수님을 영접하는 게 그렇게 만만한 게 아니에요. 얼마나 자기 생각과 자기 소견이 갇혀 있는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구원 주실 자라면은 복음을 주시고 예수를 영접할 기회를 갖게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이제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반드시 예수 믿어라. 아, 그러면 어떻게 예수를 믿냐?
말씀을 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복음을 계속 전해야 됩니다. 복음을 기회가 될 때마다 꼭 전할 수 있는 축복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대로를 어떻게 수축하냐? 이제 예수를 믿었어요. 예수를 믿어서 지금 저 아이들이 저렇게 뛰어놀고 있는데 그냥 놔두시고 우리 어른들은 여기 잠깐 말씀을 좀 들으십시다. 그냥 놔둬요. 그냥 관심 갖지 말고 그냥 여기, 여기 좀 집중해 주세요. 아, 그냥 놔두세요. 자, 여기, 여기 집중해 주세요. 자, 말씀 빨리 마칠 겁니다. 아, 애기야, 조용히, 조용히 다녀. 소리 지르지 말고. 자, 자, 여기 보세요. 자, 예수 믿는 우리는 어떻게 하냐? 결단해야 됩니다. 바울이 결단했듯이 결단해야 됩니다. 바울은 진짜 알고 있어요. 왜 로마로 가야 되냐? 바울이 로마로 가야 될 이유를 알고 있는 거예요. 로마에 가서 복음 전하는 것이 바울이 자기의 평생에서 반드시 이루어야 될 내용이에요. 강대국의 문화. 강대국의 문화는 많은 사람들을 타락하게 하는 문화가 있고, 또 강대국은 장점도 있습니다. 강대국에 와 있는 외국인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로마를 복음해야 되겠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예수 믿는 우리는 대로를 수축하는데 오늘 한번 꼭 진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꼭 그리스도 예수만 전할 이유가 뭐냐? 여기에 대한 답이 나오지 않으면은 예수를 믿으면은 그냥 예수는 믿죠. 구원은 받았죠. 그 지옥은 가지 않습니다. 예수 영접하면 지옥은 가지 않지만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대로로 수축하는 일에는 참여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결단해야 됩니다. 왜 꼭 그리스도 예수만 믿어야 되느냐? 그리고 꼭 그리스도 예수만 전해야 되는 이유를 꼭 발견해야 됩니다. 그게 발견되고 내가 정말 그걸 갖고 있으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아이들은 하나님이 키우시는 겁니다. 정말 한번 믿어보시자고요. 우리가 아이들을 키우는데 아이들을 그냥 방임하고 뭐 놓고 그러려는 건 아니잖아요. 지금 오해를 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키워주시는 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이 키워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키워주시는데 제일 중요한 게 하나님이 키워주시는 것이 제일 중요한데, 그럼 어떻게, 우리는 어떻게 하냐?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 예수만 믿어야 되고 그리스도 예수만 증거해야 될 이유를 갖고 복음을 누리는 게 그게 대로로 수축하는 겁니다. 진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 제가 지금 자주 뵙는 선배 목사님이 두 분이 계시죠. 그분은 나이들이 이제 팔십인데, 나이 팔십이니까 목회도 은퇴하고, 나이 팔십이니까 근 사십여 년 이상을 목회한 분들이기 때문에 알고 있는 거죠. 그런데 요번에, 요번 주 금요일 날 그런 간증을 하더라고요. 한 분은 그런 간증을 하는 거예요. 나는 꼭 그리스도 예수만 믿어야 될 이유를 발견했다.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만 믿어야 되겠다. 그런데 그것을 발견했는데 그 적용이 뭐냐? 그리스도 예수만 믿고 그리스도 예수만 증거해야 되는 그 적용이 뭐냐? 세종로라는 거예요. 세종로. 이게 딱 발견하고 나서 실제로 그 십자가를 적용하는데 세종로 했다는 거예요. 그 목사님이, 목사님이 이제 제일 그 목사님이 어려운 부분이 자녀 양육도 있고 목회도 있고 다 있는 거예요. 다 있는데 제일 어려운 분이 사모님이었대요. 그래서 그, 그 이제 교인들이 목사님한테 막 와서 얘기하고 그러지는 않잖아요. 근데 이제 목회하는 목사들은요, 성도들이 뭐 얘기하면은 다 들어줍니다. 근데 제일 안 되는 게 누구냐면 사모님이었다는 거예요. 그걸 이제, 이제 복음을 전해야 될 이유를 알고 복음을 전할 결단도 했는데 실제 적용해서 제일 어려운 부분이 사모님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거죠. 하나님, 대로를 수축하는 길에 내가 사모님에게 모든 부분에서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이 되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러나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그래서 표현을 세종로라는 표현을 하는 거예요. 발 닦아준 거잖아요. 그래서 어중간한 거는 안 부딪히는데 제일 어려운 부분이 그 부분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세종로가 되는 거예요. 지금 한 팔십이 된 이제 그 지난 과정을 통해서 그게 되는데 이상하게 자녀들이 변화가 되고 교회가 변화가 되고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야, 이 적용하는 게, 이 대로를 수축하는 게, 그래서 돌이 제거가 되고 그래서 이런 표현을 하는 거예요. 예, 아주 산더미 같은 어마어마한 고민거리를 갖고 온 거예요. 그거를 그 목사님한테 데미지를 팡 주는 거예요. 옛날 같으면은 텅 한 대 맞으면 얼얼하죠. 지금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왜? 그리스도 안에 나는 죽었지. 내가 죽었는데 그냥 죽는 게 아니고 그리스도 안에 죽은 거니까 팡 데미지가 왔는데 괜찮은 거예요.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어, 대로가 수축이 되더라. 또 한 분은요. 또 한 분은 그 특별하게 실력이 없는 거야. 본인이 생각에. 근데 발견된 거야. 아, 이거는 야, 이거는 사람의 힘으로는 도저히 안 되는 거야. 인간 자체가 안 된다는 게 발견된 거예요. 진짜 인간 지겹도록 고약하구나. 예수를 믿는데도 아주 그 속을 이렇게 까 뒤집어 보면은 아주 아무리 아무리 천사 같은 삶을 살고 있어도 그 속을 뒤집어 보면요, 아주 시커멓고 아주 고약하다는 거예요. 그, 근데 그거를 발견을 했는데 그 발견한 게 누구냐면 나 자신을 발견한 거야. 그렇지. 이게 되겠어? 안 되지. 그래서 적용을 하는 거예요. 주 예수 그리스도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제가 어떻게 살겠습니까? 그걸로 십자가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게 대로가 되는 거예요. 대로. 그런데 우선은 아들 셋이 있는데 그 아들 셋이 그랬대잖아요. 아버지, 강대상에서 내려오지 마. 왜? 강대상에서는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막 선포하고 막 잘 하는데 내려오면은 집에 와서는 맨날 싸우니까. 그래서 이중인격, 우리 아빠의 이중인격. 뭐 강대상에서는 뭐 거룩한데 삶을 다 보니까 이중인격. 그 이래 이 너무너무 혼돈스러운 거예요. 근데 그 아들이 지금 나이가 첫째 아들이 쉰 살, 막내가 사십오 살이에요. 근데 그 아들 중에 둘째 아들이 그 조승희 씨가 버지니아 텍에서 그 총쏠 적이에요. 그때 같이 공부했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버지니아 텍에서 그 연구하고 있었대요. 연구하고 있었는데 막 총소리가 나오고 해서 보니까 같이 공부했던 조승희 잘 아는 친구인데 그런 사단을 낸 거라.
그 이제 충격을 빡 먹은 거죠. 그 전화가 왔대요. 아버지, 제가 그동안 잘 몰랐어요. 아버지한테 그 이상한 말 많이 했다는 거죠. 그런데 아, 그, 아버지가 왜 그리스도만, 그리스도만 하는지 이유를 알겠다고 그런 얘기를 했다 그러더라고요. 이게 대로를 수축하는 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적용해야 됩니다. 어떻게 적용하냐? 갈라디아에 나는 그리스도 안에 십자가에 죽었다. 한번 적용해 보시자고요. 적용해 보시죠. 나는 그리스도 안에 십자가에서 죽었다. 그러니까 나는 죽은 거예요. 근데 내가 죽은 게 아니야. 왜? 그리스도 안에 죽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내 안에 산 거예요. 이게 대로가 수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저보다 연세가 한 열, 십오 생 이생 선배 되는 목사님들이잖아요. 근데 그분들을 잘 알잖아요. 근데 그분들의 그 하는 게 다른 게 없어. 다른 게 없어요. 어? 가, 가슴이 멍한 데미지도 타고 왔어도 데미지를 안 받아. 왜 안 받아? 나는 그리스도 안에 죽었어. 그리스도 안에 죽었어. 내가 그리스도 안에 죽었는데 그 가정과 가문의 자녀들에게 있었던 그 잡동사니 돌들이 다 제하여지는 거예요. 대로가 수축이 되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한번 꼭 적용해 보세요. 적용해 보세요. 그래서 우리 지금 우리 어린아이 둘도 엄마 아빠도 잘 한번 적용해 보세요. 애 양육할 적에 아, 그리스도 안에 나는 죽었다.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산다. 그걸 적용하면서 아이들에게 대화도 하고 또 애들이 말썽펴도 그걸 받아들이고 하는 걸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대로가 수축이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 나는 죽었다. 그게 죽은 게 아니고 그리스도 안에 나는 산다. 이게 굉장한 거예요. 한 분은 세종로 그냥 죽은, 죽은 게 뭐 어째, 송장이 뭐, 뭐 어째. 그냥 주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냥 수용해 주는데 데미지가 안 생기고 돌이 제거돼. 가시가 뽑아져 나가. 가시가 뽑아져 나가. 굉장한 겁니다. 굉장히. 네. 그래서 자녀들은 하나님이 키우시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이 키우시는데 우리가 해야 될 몫이 그리스도 안에 죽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사는 거예요. 그게 대로를 수축하는 겁니다. 예, 지금으로 말하면은 막, 예, 불도저로 땅을 갈고 거기다가 자갈을 깔고 거기다 아스팔트를 깔고 쫙 하는 그런 역할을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 거죠. 그게 뭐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죽고 그리스도 안에 나는 사는 거예요. 대로 수축. 자, 이 축복을 잘 한번 마음에 묵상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사야 육십 장 육 절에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를 기억하게 하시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게 하시라. 주 예수 이름으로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나는 그리스도 안에 죽고 예수 안에 살고 주 예수 이름으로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저, 저 아이를 위해서. 요즘은 주일 예배 마치면 또르르 와서 딱 기도받고 있는데 저렇게 막 장난치고 그러면요, 기도해 준다 그러면 도망가. 괜찮아? 예배 마치고 와서 또 기도받아. 어? 막 떠들고 그래서도 괜찮아? 알았지? 괜찮아. 응. 네. 이게요, 기도해 주는 겁니다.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옵소서. 그, 그게 대로를 수축하는 거예요. 네. 우리 정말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는요, 무지무지하게 귀한 겁니다. 아멘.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는 어마어마한 축복입니다. 대로를 수축하는 겁니다. 승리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예배드리게 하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임마누엘 함께 하시는 비밀을 갖게 하시고 오늘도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대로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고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그리스도를 오직 전하는 대로를 수축하는 복음의 증인의 기로 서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 죽고 그리스도 안에 살며 오직 그리스도 예수로 기도하는 대로를 수축하는 큰 비밀의 은혜의 역사를 이번 주간도 누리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하게.